어, 오늘 본문은 아주 유명한 본문입니다. 네 명의 어, 사람들이, 믿음의 친구들이 중풍병자를 예수님에게 데려오기 위하여 지붕을 뜯었습니다. 지붕을 뜯고 이제 예수님이 계신 곳에 그 환자를 내려주는 그 장면을 오늘 아주 우리가 자주 들었고, 오늘 이 말씀으로 다시 한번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가 저 여러분에게 전달될 수 있기를 소망하며 말씀을 전하겠습니다. 이 아주 유명한 사건인데 아주 객관적으로 보면 오늘 이 중풍병자를 내려드린 그 믿음의 친구 네 명의 이 사건은 객관적으로는 하나의 새치기입니다. 너무 사람이 줄을 많이 섰기 때문에 웨이팅 리스트를 지키지 않고 어, 빨리 예수님께 내 친구를 데려다 주고 싶은 그 거룩한 마음에, 그 사랑에, 그 믿음에 예수님이 감동하신 거죠. 여러분, 우리가 새치기 하는 사람 보면 별로 마음이 안 편하잖아요. 근데 예수님은 이 믿음의 새치기를 기뻐하십니다. 그 지붕을 뜯고 예수님께 나의 사랑하는 친구를, 그리고 어, 정말 예수님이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면서 예수님을 바라보는 그 사람, 저 여러분이 그런 사람 될 수 있기를 소망하며 오늘 말씀 듣기를 원합니다. 이렇게 어려운 상황이 되어진 이후에는 어, 이전에 예수님께서 아직 때가 아닌데 또 그 사람에게 절대로 이거 내가 했다는 말을 누구에게도 말하지 말라라는 당부를, 약속을 했는데 그 약속을 지키지 않았던 사람들 때문입니다. 예수님이 너무 유명해진 거죠. 소문이 나서 이제 어, 발 디딜 틈 없을 정도로 사람들이 꽉 밀려 있으니까 이런 현상이 나타난 겁니다. 정말 예수님을 만나야 될 사람이 여기 있는데 어, 그 사람들이 앞에 줄을 서 있으니 만날 가능성이 없어 보이니까 그 간절한 마음에 지붕을 뜯고 친구를 내려준 이 일들이 되겠습니다. 어, 그런데 이 친구들의 믿음을 보면서 예수님이 너무 기뻐서 그냥 그 병자를 치유하는 일에 멈추지 않으셨다는 사실입니다. 예수님께서 이전에도 많은 병자를 치유하셨기 때문에 이 친구들의 믿음에는 이 중풍병은 예수님이 반드시 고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지붕을 뜯었겠죠. 새치기를 했겠죠. 그리고 예수님 앞에 데려왔는데 예수님은 이 아름다운 믿음의 결단을 보면서, 믿음의 새치기를 보면서 기쁘셨어요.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 하면 어, 소자야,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. 이 말을 듣고 마음이 불편한 사람들이 생긴 것입니다.
소자야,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. 자, 이 두 가지 문장이죠. 단어, 그 구절이죠. 소자야. 기분 나빴던 사람들은 아마 예수님이 굉장히 교만하네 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. 소자라고 불렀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, 믿음이 없으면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나를 소자라고 또 저 사람을 소자라고 부르는 그 예수님의 말씀이 기분 나쁠 수 있습니다. 어, 감리교를 어, 시작한 웨슬리가 어, 그 위대한 그 선지자의 선교사의 길을 가게 될 때 어, 그 배에서 편지를 받아요. 그 아버지 친구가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고. 근데요, 그게 기분이 나빴대요. 이해가 되십니까? <laughs> 누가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데 그게 기분이 나빴대요. 왜 기분이 나빴냐면, 아니 나는 지금 내 삶을 포기하고 저 선교지로 가고 있는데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준다는 말이, 그 사람 당신은 지금 편안하게 가족과 함께 안락한 곳에 이렇게 있으면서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준다는 말이 기분이 나빴답니다. 그 편지에, 일기에 썼어요. 그날 내가 기분이 아주 나빴습니다. 근데 그것이 나의 교만을 깨트린 나중에 회개하는 이유가 된 거죠. 왜 기분이 나빴을까요? 우리가 주의 일을 하면서 내가 이렇게 헌신하는데 나보다 합당하지 않은 사람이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준다라는 그 말이 기분 나쁠 수 있습니다. 있습니다. 근데 우리의 교만이죠. 나중에 회개합니다. 회개하고 그 고맙다고 생각하고 답장을 다시 써요. 근데 우리는 그럴 때가 많습니다. 예수님이 지금 이 중풍병자를 향하여 소자야 라고 말하는데 기분이 나빠요. 당신이 뭔데 저 사람을 소자라고 지금 부르고 있는가? 더 기분 나쁜 것은, 더 용납할 수 없는 것은, 더 견딜 수 없는 것은 죄를 사하겠다는 거예요. 죄를 사하겠다는 그 말을 듣고 속으로 뭐라고 생각했냐면, 이건 신성모독이다.
네가 누군데 죄를 사하느냐? 이런 마음을 갖게 되는 것이죠. 어, 사실은 어, 진짜 병자는 이 중풍병자가 아니라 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듣고 기분이 나빠하는 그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. 오늘도 이 믿음의 친구들이 놀라운 기적을 행하는 그 일에 믿음을 사용하여 예수님에게 데려오려고 이 사람 좀 고쳐달라고 그 간절함으로 그 믿음으로 데려온 것이 예수님은 너무 기뻐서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될 더 어려운 일을 행하신 겁니다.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이 종교 지도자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렇게 질문합니다. 자, 너희 가운데 내 말을 한번 들어보라. 이 사람의 병이 나, 나으리라 하는 것과 이 사람의 죄가 사하여지리라 라는 것 중에 어떤 것이 더 어려운 일이냐? 너는 일어나 이 병상을 가지고 가라 라는 말과 너의 죄가 사함을 받았다라는 말 중에 어떤 게 더 어려운 것이냐? 여러분, 어떤 게 더 어려운 거죠? 죄를 사하는 게 더 어려운 거 아닙니까? 그죠? 그리고 이 병을 고치는 일은 의사도 할 수 있어요. 또 우연히 나올 수도 있고, 하나님 우리의 몸을 만드실 때 놀랍게도요, 다 리커버리가 가능한 시스템으로 우리를 만드신 거 아십니까? 사실은 시간이 지나면 나을 수 있게 돼 있는 부분이 많아요. 나을 수 있어요. 그런데 이 죄를 사하는 문제는 반드시 하나님이 용서하셔야 돼요. 그리고 그 죄의 문제는 우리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, 제일 고칠 수 없는 병이기도 합니다. 자, 이 두 가지 중에서 이제 예수님이 택하신 길은 더 어려운 일을 행하신 겁니다. 왜요? 이 사람들의 믿음 때문에. 여러분, 우리에게 믿음이 왜 축복이 되냐 하면 우리는 다 동일하게 쉬운 길을 먼저 가고 싶어 해요. 그래서 손바닥 짚고 헤엄치기를 원하는 거죠. 우리는 지금도 그렇게 내가 어렵지 않게 어, 감당할 수 있는 일들을 택할 때가 많은데 이게 다 우리에게 유익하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때로는 고난도 주시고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시험도 주시는 것 같고 사실은 감당할 만한 시험만 주시는 건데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어, 믿음의 사람으로 <coughs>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축복하시기 위하여 어려운 길을 우리 앞에 놓으실 때가 많습니다.
여러분, 쉬운 길과 어려운 길이 있을 때 올해 이천이십사 년 오늘 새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씩 다 있습니다. 오늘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는 자가 되기 위하여 우리가 쉬운 길을 택하는 자가 아니라 어려운 길을 택할 수 있는 자의 믿음을 하나님 주시도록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하나님의 그 약속하신 땅에 바로 가장 빠른 길로 인도함을 받아서 약속의 땅 앞에 섰을 때 그들이 정탐꾼을 보내죠. 정탐꾼을 보내고 믿음의 반응을 했어야 될 정탐꾼들이 실패하니까 십 대 이로 졌습니다. 여러분, 다수결이 하나님의 뜻을 항상 결정하는 것은 아닙니다. 그때 믿음의 사람 두 사람의 목소리는 믿음이 없는 사람 열 사람의 목소리에 삼켜지죠. 그래서 그들이 염려하는 바, 그들이 두려워하는 바를 이야기하니까 여기서 죽겠구나, 우리가 메뚜기 같이 보이는구나 라고 바뀌게 돼요. 그래서 그 믿음을 잃어버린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 온 백성들이 울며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그들에게 쉬운 길을 알려줍니다. 그런데 오래 걸리는 길입니다. 하루가 일 년이 됩니다. 사십 일이면 갈 길을 사십 년이 걸리게 하십니다. 여러분, 어떤 길을 가기를 원하십니까? 편한 길 사십 년 가길 원합니까? 아니면 주님과 함께 함으로 어렵지만 그 길을 넉넉히 갈 수 있다는 그 믿음 가지고 사십 일의 그 길을 가시길 원하십니까? 여러분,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좀 고된 길이고 어려운 길이고 힘든 길일지라도 주님과 함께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고난의 길을 갈 수 있는 그 축복을 놓치지 않는 것이 축복입니다. 올해는 우리가 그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. 여러분, 그래서 우리 좀 경계하십시오. 내가 이제 좀 쉬운 길을 가고 싶다. 나 이제 좀 살만하다. 조심하셔야 돼요. 믿음의 길을 가시길 바랍니다. 내가 할 수만 있다면 어, 믿음으로 더 어려운 길을 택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. 우리나라 축구선수 가운데 크리스찬으로 아주 훌륭한 사람들에게 존경도 받고 또 그 말과 언행이 굉장히 영향력을 갖고 있는 크리스찬 축구선수 국가대표가 있는데 이영표 선수예요. 이 이영표 선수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. 자기가 국가대표가 되기까지 어떻게 노력했는지를 설명하면서 어, 하고 싶은 일과 해야 될 일이 있을 때 뭘 먼저 하는지를 이야기하더라고요. 여러분, 내가 하고 싶은 일과 내가 해야 할 일이 있을 때 뭐 먼저 하시나요?
네, 하고 싶은 일 먼저 할 때가 많거든요. 그런데 어, 해야 하는 일을 먼저 하라는 거예요. 그러면 나중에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. 근데 이 선수가 그렇게 살았어요. 아주 피눈물 나는, 이게 탁월한 선수가 아니었는데 어, 그 축구를 좀 잘하고 싶어서 공이 내 앞에 오면 절대로 뺏기지 않는 연습을 했답니다. 하루도 빠지지 않고 다른 사람들의 갑절의 연습을. 그러니까 국가대표 선수가 되고 영국의 프리미어 리그에서 뛰는 선수가 된 거예요. 최고의 수준에 다다라는 사람. 그 다음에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게 됐대요. 근데 어, 다른 선수와 비교해서 그 비교를 이야기하는 거예요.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먼저 했던 사람들은 나중에는 해야 할 일을 반드시 해야 하는 상황에 놓인다는 거예요. 여러분, 우리 앞에 좋은 길과 쉬운 길과 어려운 길이 있을 때 쉬운 길을 먼저 택하는 것보다 어려운 길을 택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, 이 중풍병자의 친구들이 어려운 길을 택한 거예요. 그 사실은 믿음의 새치기이지만 정말 믿음이 있으니까 예수님이 이 친구는, 내 친구는 분명히 고쳐주실 거야 라는 그 확신을 가지고 나중에 손해배상 어떻게 할지는 나중에 생각하고 지붕을 뜯는 거예요. 남의 집인데. 그리고 예수님 앞에 이 중풍병자를 데려오니까 예수님이 보신 거죠. 야, 너 정말 대단한 믿음이다. 이렇게 어려운 길을 택하다니. 다른 사람 같으면 다 포기하고 그냥 줄 서서 기다리든지 돌아갔을 텐데. 믿음이 그 지붕을 뜯게 하는 그 놀라운 행동을 하게 하니까 예수님이 감동받은 거예요. 그래서 나도 너희에게 보답하겠다. 그냥 치유하는 거의 수준이 아니라 너를 죄사함으로 축복하겠다. 여러분, 그런데 그 모습을 보고 내 속에 부글부글 끓고 있었던 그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향하여 비난하고 마음의 시험이 들었어요. 어찌 이렇게 할 수 있는가? 여러분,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 올 한 해는 믿음으로 더 어려운 일을 택하는 일을 주저하지 아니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걸음하실 수 있는 한 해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도전하십시오, 믿음으로. 감당하십시오, 믿음으로. 그리고 준비하십시오, 믿음으로. 어려운 일이 있으면 돌아가고 포기하지 마시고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는 그 믿음으로 믿고 행하는 자가 되어지는 것을 하나님 기뻐하실 것이라 믿습니다.
여러분, 그 믿음으로, 믿음의 길로 믿음으로 함께할 수 없는 사람들은 지금도 불평하고 수군거리고 마음속에 예수님을 불신하는 그 마음을 갖고 있을 겁니다. 그 기적의 현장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에게는 아무런 유익이 없어요. 도마처럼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데 믿지 못해요. 나는 손가락 넣어봐야지 믿겠다고. 내가 봐야지 믿겠다고. 올 한 해는 보지 않고 믿는 한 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믿음으로 서는 한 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는 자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, 여러분을 여러 번으로, 여러 기회로, 여러 상황에서 그렇게 이끌어 주실 것이라 믿습니다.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십시오. 그리고 준비하고 도전하고 감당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, 그래서 예수님께서 깜짝 놀라서 내가 더 힘든 일을 나도 하겠다. 놀랍다, 너의 믿음이. 여러분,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볼 때 주님께서 그 믿음에 반드시 응답해 주실 것이라 저는 믿습니다. 아멘. 그래서 우리에게 그 상황과 그 여건이 내가 기대하는 바로 되지 않을지라도 믿는 그 믿음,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믿는 그 믿음. 여러분, 성경을 보십시오. 그때 예수님이, 그때 하나님이 다 역사하셨어요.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 믿음이 하나님을 감동케 하는 거예요. 이게 진짜 믿음이에요. 우리는 여건이 되어지고 내가 보여지고 내가 이해되어지고 내가 설득되어질 때 그렇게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 믿음에서 좀 더 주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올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. 우리가 그 믿음 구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. 어, 감당할 만한 일을 우리에게 허락하실 거라 믿습니다. 주님과 함께하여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구하며 나아가겠습니다. 오늘 함께 기도할 제목을 좀 나눠드리고, 오늘 마르지 않는 샘마을과 홀리